예, 이거 엠 세븐인데 요게 팔 년 된 거예요. 이거, 이거 가지가. 근데 이거 새로 올라왔잖아, 올해. 그죠? 이거 새로운 가지잖아. 어, 이거 특이한 케이스입니다. 이거 엠 세븐인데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잖아. 땅에서. 여기서 올라오는 가지들은, 오래된 가지는 보세요. 잔가지가 되게 많아. 여기 가지가 잔가지가 이렇게 많잖아. 그죠? 다 그렇잖아. 여기도 이쪽도 그렇고 가지가 굉장히 많어. 근데 이거는 이제 되게 안 좋은 케이스예요. 이 잔가지가 많다는 거는 그 이게 가지가 오래됐다는 거야. 그럼 여기서 달리는 것들은 되게 괜찮아. 작고 콩알 많았고. 이것도 그렇잖아. 여기 잔가지 엄청 많잖아. 예. 이렇게 전정 이거 다 쳐내도 현찮더라고. 여기서 올라오는 게 좋지, 새로 올라오는 가지에서, 어린 가지에서 달리는 게 과일이 크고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이 노후 가지에서 올라온 것들은 상품성이 떨어져. 여기도 올라오네. 여기도. 어, 이거 특이한 게, 이거 보세요. 여기를 잘라줬잖아. 그죠? 여기를 잘라주니까 여 밑, 여기서 새로운 가지가 이렇게 올라오잖아. 그 이렇게 전정을 했어야 되는데, 엠 세븐은 정리할 거예요.